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웹툰을 소개하는 남자 웹소남입니다. 오늘은 가상현실 게임 장르의 먼치킨 웹툰 스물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그쪽 나라의 웹툰들은 제외시켰으며 오직 먼치킨 요소가 들어가 있는 가상현실 게임 웹툰들만 소개하는 영상이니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에서 소개된 웹툰들 이외에 제 기준에 조금 부합하지 않은 게임 판타지 웹툰들은 고정 댓글에 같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웹툰 랭커의 귀환입니다. 집에 돈이 많은 금수저이자 천부적인 게임 센스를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주인공 강윤우. 그는 가상현실 게임 아레나에서 밀리가시라는 닉네임으로 게임의 정점을 찍게 되며 수많은 게임사 측으로부터 프로게이머 영입 제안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끝내 거절하게 되며 홀연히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군대 말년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시게 되고 그와 동시에 주인공의 집안은 쫄딱 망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인공은 자신의 집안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기 위해 가상현실 게임 아레나에 접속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오십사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웹툰 최종보스 공대장입니다. 세계 최초의 가상현실 게임 랭킹 일 위이자 에이아이가 선택한 전설적인 게이머 주인공 공대장. 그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레이드 사냥을 하며 게임을 즐기고 있던 도중 에이아이가 일으킨 작은 오류로 인해 게임 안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인공은 그곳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게임의 엔피씨가 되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사십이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웹툰 비제이 대마도사입니다. 이천삼십사 년 새롭게 출시하게 된 가상현실 게임 갓워즈. 출고된 지 몇 년 만에 당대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받게 되며 최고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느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재능과 돈, 운을 겸비한 게임들 중 하나였었고 우리의 주인공은 이 부류에 아무것도 포함되지 않는 평범하기 그지없는 비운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주인공에게 다른 이들은 보이지 않는 히든 정보와 랜덤으로 뽑는 스킬 직업 등등의 정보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며 그걸 기반으로 남들은 우러러보지 못하는 최강의 랭커로 등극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삼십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웹툰 힐통령 태양의 사제입니다. 어느 평화로운 판타지 세계, 전사도 궁수도 아닌 사제라는 특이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정우. 하지만 이런 그에게 모든 스탯이 일씩 상승한다는 신화급 직업으로 전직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찾아오게 되며 압도적인 먼치킨 사제로 거듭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삼십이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웹툰 구십구 강화 나무몽둥이입니다. 약육강식이 질린 가상현실 게임 크로노 라이프.
우리의 주인공은 이 게임에 입문하자마자 오만 오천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초보자 패키지를 구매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거들떠 쳐다보지도 않았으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렵게 구한 파티 플레이어에게 피케이를 당하게 되며 절망감에 휩싸인 주인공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장비들을 무지성 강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부 다 실패. 아무 반전 없이 주인공의 게임 생활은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인가. 하지만 그때 정체 모를 한 낯선이가 주인공에게 나무 몽둥이 하나를 던져주게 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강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무슨 일인가 말인가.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원큐로 구십구 레벨까지 강화가 성공하게 되는데, 그리하여 우리의 주인공은 허접해 보이는 이 몽둥이를 통해 자신을 무시했었던 여러 인물들의 뚝배기를 시원하게 부셔버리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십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웹툰 잠만자도 랭커입니다. 부모님을 사고로 여의고 거동이 불편한 동생 뒷바라지를 해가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현성. 주인공 고졸 출신이지만 대기업에 입사할 만큼 개인의 능력이 탁월했었고 학창시절엔 프로게이머 제안도 받았을 만큼 게임에 있어서도 재능이 뛰어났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에게 어느 날 신의 직업이라 평가받는 히든 직업 타나노스의 후예를 얻게 되며 잠만자도 랭커가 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손에 얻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인공은 그가 다니고 있는 회사를 때려치우게 되고 가상현실 게임 이다야에 본격적으로 입문을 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이십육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웹툰 달빛 조각사입니다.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어렵게 살던 소년가장 주인공 이현이 게임 속 캐릭터 위드가 되어 최고의 달빛 조각사가 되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칠십삼 화로 휴재 중인 상태입니다. 여덟 번째는 웹툰 아크입니다. 취업 준비는커녕 생활고에 시달리던 만년 알바생 주인공 현우가 대기업에 취직하기 위해 가상현실 게임 안으로 들어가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칠십칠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웹툰 밥만 먹고 레벨업입니다. 폭식 결여증에 걸린 주인공 강민혁. 이런 주인공은 가상현실 게임 아테네를 통해 현실에서는 마음껏 먹지 못하는 음식들을 마음껏 먹으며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 번째는 웹툰 로그인 무림입니다. 몬스터 사냥을 하는 헌터들이 잘 먹고 잘 산 세상에서 최하위 헌터인 주인공 태경이 낡은 브이알 게임기를 줍게 되어 무림의 세계로 들어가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십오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한 번째는 웹툰 테이밍 마스터입니다. 인기 있는 가상현실 게임 카일란에서 순위권에 드는 궁수를 보유하고 있던 주인공 이안이 학사 경고를 받지 않기 위해 일 년도 벅찬 구십삼 레벨을 두 달 안에 찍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육십칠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두 번째는 웹툰 열렙전사입니다. 한순간에 모든 걸 잃게 된 주인공 열렙전사가 자신의 모든 걸 앗아간 그 인물에게 복수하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후기까지를 포함하여 삼백십팔 화로 완결된 웹툰입니다. 열세 번째는 웹툰 꽃만 키우는데 너무 강함입니다. 살벌한 외모와는 다르게 꽃집을 차리고 싶어하는 주인공 제우가 가상현실 게임 뉴월드에 접속하게 되며 전사도 마법사도 아닌 오직 꽃집 사장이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백십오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네 번째는 웹툰 템빨입니다. 빚쟁이 인생인 주인공 그리드. 하지만 이런 주인공은 최강의 레전더리 직업 파그마의 기설을 얻게 되면서 실력도 아닌 오직 템빨로 적들을 양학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이십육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웹툰 워블입니다. 인류의 멸망을 막기 위해 미래에서 보낸 유일한 희망 워블이란 어플로 초상세계에 들어가 레벨업을 하고 먼 훗날 인류의 멸망을 막기 위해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외전을 포함하여 백십육 화로 완결된 웹툰입니다. 열여섯 번째는 웹툰 리더 읽는 자입니다. 활자 중독자인 주인공 수혁이 가상현실 게임 판게아에서 책만 주구장창 읽다 보니 적이 없을 정도로 강해져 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칠십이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는 웹툰 나는 델롬이다입니다. 남들은 찍지도 않는 능력치인 운만 고집하며 찍어대다가 웹툰의 제목처럼 뭘 해도 델롬이 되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백삼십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는 웹툰 마탄의 사수입니다. 하반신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 명사수 부사관 주인공 하이야가 가상현실 게임인 미들어스에 접속하게 되며 그 안에서 가장 성능이 안 좋은 머스키티어를 고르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칠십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웹툰 달고 다른 뉴비입니다. 달고 다른 고인물 주인공이 가상현실 게임 데우스 엑스 마키나가 처음 출시되었던 십오 년 전으로 다시 회귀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구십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스무 번째는 웹툰 업데이터입니다. 어느 날 시스템 관리자로 인해 마을 전체가 삭제당하게 되고 유일한 가족인 여동생 앨리스와 함께 소멸당할 위기에 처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에이든. 하지만 그때 주인공은 알 수 없는 이유로 관리자 권한을 획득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동생을 죽인 이 그지같은 시스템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물 장르의 웹툰입니다. 현재 칠십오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는 웹툰 칠십억 분의 일의 이레귤러입니다. 과도한 감각 증폭 현상인 선천적 과몰입 증후군으로 브이알 게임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된 우리의 주인공 주승우. 하지만 이런 그에게 다시금 게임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주인공은 가상현실 게임 로스트 스카이 온라인에 들어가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이십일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스물두 번째는 웹툰 식사하고 가세요입니다. 미각을 잃은 천재적인 요리사 주인공 이림. 그는 하루하루 좌절하며 절망적인 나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인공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상현실 게임 리얼에 접속하게 됩니다. 현실에서 못 느끼는 오감을 다시금 체험하게 된 주인공. 그리하여 주인공은 현실에서는 못 느끼는 오감을 게임 안에서 체험하게 되며 그곳에서 그가 좋아하는 요리를 마음껏 만들며 살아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게임 판타지 장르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현재 사십구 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가상현실 게임 장르의 먼치킨 웹툰 스물두 가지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밌고 양질의 웹툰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